오토캐스트가 매일매일 전해드리는 자동차 소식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여름이 시작됐습니다. 주말에 다녀온 해운대에서는 벌써 피서 인파가 몰리고 있었는데요. 자동차 업계가 이런 기회를 놓칠 리 없었습니다. 전국에서 벌써 자동차 홍보 총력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현대자동차, 포드, 볼보를 포함한 자동차 회사들이 전국 각지에서 마케팅 활동을 펼쳤습니다. 볼보는 해운대에서 팝업 스토어를 열었습니다. 올해 전국을 돌며 볼보 브랜드를 알리자는 취지로 진행하는 행사인데 많은 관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밤까지 끊임없는 인파가 몰려들었는데 피서지에서 자동차 브랜드를 만나면 꼭 한번 들어가 보시길 추천합니다. 저도 야광봉 하나 받아왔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영국에서 굿우드 페스티벌이 열리면서 몇 가지 멋진 신차가 등장했습니다. 며칠 전 전해드렸던 롤스로이스 던 블랙 배지도 등장을 했고요. 아우디의 에스큐 파이브 삼 점 영 티에프에스아이, 애스턴 마틴의 불칸 에이엠알 프로, 포르쉐의 구일일 지티투 알에스가 그 주인공입니다. 이외에도 등장을 예고한 차 가운데 올해 제네바 모터쇼에서 등장하며 Made in Europe을 강조했던 현대의 아이서티 투어러가 있고요. 올해 말 국내 출시 예정으로 주목받는 비엠더블유의 신형 엑스쓰리가 있었습니다. 엑스쓰리는 비엠더블유가 미국 공장에 약 칠천억 원을 투자해 생산하는 모델입니다. 오늘은 칠월의 첫 월요일입니다. 국산차 업계에서는 오후에 일제히 실적을 내놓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목할 것을 몇 가지 미리 말씀드리면은 먼저 그랜저의 판매량을 관심 가져야겠습니다. 작년 십일월 법인 수요를 고려해서 부지런히 출시한 이후 매달 일만 대를 넘긴 그랜저는 이번 달에도 일만 대 달성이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발표하는 실적에 따라 이천팔 년 그랜저가 세웠던 연속 일만 대 돌파 기록을 갱신할 것으로도 예상됩니다. 또한 경차의 경쟁 구도도 관심을 모읍니다. 모닝과 스파크의 경쟁이 이제는 격차가 꽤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닝이 두 배 가까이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쌍용 자동차의 지포 렉스턴은 과연 첫 달에 얼마나 팔렸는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토캐스트였습니다.